네, 요거는 나무 한 그루가 앞뒤로 잘 올라갔습니다. 어, 고목나무 위에 이렇게 어, 꽃이 폈고요. 아, 지금 겨울입니다. 만치를 보여주는 것 같은 그런 석입니다. 자, 앞쪽에도 보면 이렇게 나무대가 쭉 올라가서 가지도 걷어지면서 꽃이 아주 잘 폈습니다. 아주 멋진 녀석입니다. 오늘은 평창강에 탐석 나왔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영하 육 도고요. 어, 바람도 조금 살살 불고, 어, 조금 춥네요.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조금 <clears throat> 영상을 찍는 건 조금 아, 힘들지만, 아, 그래도 한번 아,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간중간 탐색한 것이 있으면 네, 제가 아, 편집해서 올리는 걸로 하고요. 자, 지금 물때는 이렇게 아, 깨고 있어요. 성때는 지금 깨 있기 때문에 아, 그렇게 쉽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쉽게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꽃돌은 아니고요. 네, 꽃돌은 아니고 물이 좀 걸어가지고 썼고, 이것도 꽃돌도 아니고, 네, 이것도 아니고, 어, 아, 이렇게 봐도 어렵고, 그래서 수석으로 봐야만 어, 제대로 볼 수 있어요. 어, 이렇게 보면 어, 석들들이 살짝살짝 보이죠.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것 중에서 예, 평창 꽃돌만 골라내면 됩니다. 이것도 차버리고, 날씨가 추워서 성대가 뺏기졌나 싶은데 이렇게 뺏기지도 않았네요. 또 이렇게 농기구도 하나 있죠. 네, 또 이렇게 탐색하다 버린 건 같지는 않고.
창대가 이렇게 껴서 잘 봐야 됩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고요. 아, 탐석하면서 사실은 영, 영상 찍는 게 어려워요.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도 여러분에게 아, 탐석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거는 꽃돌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봅시다. 꽃돌이네, 꽃돌. 음. 음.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꽃돌이네요. 자, 뒤로 보면 예, 꽃돌이죠. 이쪽으로 뭐 태양으로 봐도 되고 바위경으로 봐도 되고. 음, 꽃은 그래도 잘 폈네요. 사이즈는 한 십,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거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두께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뒤에 문양은 이렇고, 앞에 문양은 이렇습니다. 어, 한번 갤러리에 가서 청대 뺏기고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가방에 넣고, 자, 그럼 또 장비를 챙겨서, 어, 조금 전에 이렇게 뭐가 하나가 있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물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네. 물 좀 쏟아내고. 음, 소품석들은 있어요. 이렇게 소품석들이 있는데, 뭐, 어, 소품석들은 제 취향이 아니니까 <clears throat> 건너가도록 하고요. 음. 이렇게 자세히 보면, 어, 청대 사이로 평창꽃돌의 석질들이 보입니다. <clears throat> 음.
네, 요거는 나무 한 그루가 앞뒤로 잘 올라갔습니다. 어, 고목나무 위에 이렇게 어, 꽃이 폈고요. 아, 지금 겨울입니다. 만치를 보여주는 것 같은 그런 석입니다. 저 앞쪽에도 보면 이렇게 나무대가 쭉 올라가서 가지도 걷어지면서 꽃이 아주 잘 폈습니다. 아주 멋진 녀석입니다. 물이 들어오죠. 아, 요것도 꽃돌은 아니에요. 차돌입니다. 차돌. 태양이 비치면 이렇게 또 깨끗하게 보입니다. 아, 지금 제가 이 통이, 아, 물이 들어와요. 물이 들어와서 실리콘을 쌌는데도 무거운 걸 올려놓으니까 자꾸 터지네요. 네, 이렇게 아, 석재들은 다 보이죠. 이것도 꽃돌인데 이렇게 계속 마음에 드는 칼라는 아닙니다. 이거, 요거는 꽃돌 아니에요. 꽃돌은 꽃돌이 아니에요. 네, 지금 방금 물에서 건졌는데 저건 아주 매화가 너무 잘 폈네요. 아, 사이즈는 한 삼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매화꽃이 너무 잘 폈어요. 아, 요즘 드물게 나오는 석인데, 어, 저도 지금 요거 한 몇 점 없어요. 한 서너 점 되는데 오늘도 이렇게, 어, 좋은 거 한 점 했네요. 네, 나무도 매화꽃도 아주 잘 폈습니다. 아주 멋진 녀석 한 점 했습니다. 예, 그림돌 평창 매화석입니다. 이것도 꽃돌도 아니고.
탐색하기 어렵죠. 아, 이렇게 신기하네요. 평창꽃도 이렇게 신기합니다. 햇살도 잔잔하게 보이고 대충 딱 봐서 색깔이 이런 것 같으면 음, 이건 평창꽃들인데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가 옆에서 떨어졌네. 어디 갔지? 이게 이렇게 헷갈려요. 금방 잊어버립니다. 이렇게 잠시만 눈을 돌려도 이렇게 못 찾아요. 이거 어디 있는지 못 찾겠네. 이것도 아니고. 이거 못 찾겠네. 그래서 이게 돌은 조금만 돌았으면 어디 있는지 잊어버립니다. 제가 천천히 찾아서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고요. 아, 지금 날씨는 좋아요. 그런데 너무 추워요. 지금 어제 눈이 와서 산에 이렇게 눈이 쌓였습니다. 눈이 쌓였어요. 아직까지 청대는 이렇게 껴 있고요. 네, 탐석한 게 있으면 중간중간에 편집해서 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수석 쿨스톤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